Hello, 반가. 저는 유희왕 리뷰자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첫 방송인데 <coughs> 유희왕 덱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소개할 것은 저의 첫 번째 덱 레인가? 랩터즈 덱입니다. 자, 보시면 엑시부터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파이널 포트리스 팔콘이 있고요. 스타라이트 캐논 팔콘이 있고요. 아스날 팔콘 2장, 레볼루션 팔콘 1장, 에드랑제 팔콘 1장, 브레이즈 팔콘 2장, 포스트릭스 2장, 라이즈 팔콘 2장, 블레이드 버너 팔콘 1장. 이렇게 엑시즈는 간단하게 있고요. 이게 말하자면 여기 보시면 어디 있냐, 이게 콤보인데 일단 아스날 팔콘을 소환하면 얘가 묘지로 간다면 얘를 겹치고 파이널 포트리스 팔콘을 소환할 수 있어요. 다음에 친구와 배틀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몬스터 마법 한 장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케이스통입니다. 전 참고로 실드 검은색 쓰고요. 자, 보시면 파지 레이니어스 한 장, 랭크업 매직 레이드 포스 한 장, 트리뷰트 레이니어스 한 장, 그 다음에 레이드 포스 한 장 더, 싱싱 레이니어스, 얘 효과가 좋죠. 네, 한 장, 레볼루션 한 장, 트리뷰 레이니어스 한 장 해서 리턴은 진짜 꼭 필요합니다. 진짜 RR 되게. 그 다음에 파지 레이니어스 지금 현재 2장, 레디네스, 네, R 꼭 필요하고요. 라스트 스트릭스, 얘 효과가 좋아요. 한 장, 두 장. 이게 데스 더블 포스라고 이 카드를 발동한 거에 이 카드를 겹쳐서 엑시즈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한 장, 라스트 스트릭스 이제 다 세 장, 랩터즈 얼티미트 인 공격력 1000 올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버닝식 레이니어스 한 장, 렙터즈 얼티미트 메이스 2장 현재, 버니싱 레어니스 2장, 버니싱 레이니어스 3장, 임펠 레이니어스 1장, 레디네스 2장, 싱싱 레이니어스 현재 2장이고요. 레볼루션 포스 어딨냐, 2장, 스키포스 얘가 레이디 랩터즈 엑시즈를 소환한다며 랭크 2개를 올려서 만약에 4라면 6짜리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겹쳐서 1장, 미미크리 레이니어스 1장, 콜 1장, 사이크론 1장, 네크로벌처 1장, 엑시즈 리본 1장, 레볼루션 포스 3장, 임페일 레이니어스 현재 2장, 미미크리 레이니어스 현재 2장, 엑시즈 리본 2장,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1장, 레디네스 현재 3장, 미미크리 레니어스 현재 다 3장, 강제 탈출치 하나, 그 다음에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현재 2장, 임페일 레이니어스 3장. 이렇게 해서 제 랩터즈 덱인데 쓸만합니다, 여러분들. 쓸만하거든요. 이렇게 쓸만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쓸만하거든요, 진짜로. 일단 오늘 영상은 레이디 랩터즈 덱 소개입니다. 만들기가 약간 어렵기도 한데 그래도 대충 쉽거든요. 다음에는 백룡덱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바이. 유희왕 리뷰자 시청자 여러분들.